방귀 소리 여러분 들어봤나요? 예. 오늘은 엄청 큰 천둥 방귀를 뀌는 며느리 이야기 속으로 붕덩 빠져볼까요? 옛날, 아주 먼 옛날 어느 마을에 예쁜 처녀가 시집을 왔어요.
아이고, 색시가 복스럽게도 생겼네.
마음씨도 곱고, 아유, 음식 솜씨도 엄청 좋다고 하네요.
동네 사람들은 모두 칭찬하며 부러워했지요. 아, 그런 새색시가 날이 갈수록 얼굴빛이 점점 어두워졌어요. 그러자 동네 사람들이 수근수근 거렸어요.
시집살이가 힘든가 봐.
어디 아픈가? 아유, 저 얼굴빛 좀 봐. 갈수록 누래지는 것 같지?
동네 사람들이 수근거리는 소리를 들은 시어머니는 걱정이 되었어요. 하루는 며느리에게 물어보았지요.
아유, 얘야, 어디 아프냐?
아니요, 아픈 데 없어요.
그러나 점점 얼굴빛이 누래지자 시아버지도 걱정이 되어 살짝 며느리에게 물어봤어요. 얘야, 그 무슨 일인지 그 솔직히 말해보렴. 며느리는 머뭇머뭇거리다 대답을 했어요.
사, 사실은 방귀를 너무 오랫동안 참았어요. 방귀가 끼고 싶어서 밤새 잠도 제대로 못 잔답니다.
며느리 말에 시아버지는 껄껄 웃었지요. <laughs> 아이, 그깟 방귀 때문이라고? 에휴, 걱정하지 말고 마음껏 끼어라.
그게 제 방귀는 좀 요란해서요.
아이, 괜찮다. 아, 괜찮아. 시아버지가 엉덩이를 살짝 들더니 보라는 듯이 방귀를
뽕!
하고 끼었지요. 며느리는 수줍은 얼굴로 말했어요.
그럼 저도 살짝 끼워볼까요?
빵! 시아버지는 깜짝 놀랐어요. 자기 방귀 소리보다 훨씬 컸거든. 하지만 아무렇지 않은 척 말했지요. 얘야, 저 괜찮으니 이제부터는 마음껏 끼도록 해라. 며느리는 눈을 번쩍이며 물었어요.
아버님, 정말 마음껏 끼워도 될까요?
어, 괜찮고 말고.
그럼 무엇이든지 꽉 잡고 계세요.
<laughs> 며느리는 꾹 참았던 방귀를 시원하게 끼웠어요.
빠바!
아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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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방귀 소리가 마치 천둥 소리같이 시아버지는 마당으로 날아가고, 아유, 시어머니는 마당에서 고추를 소쿠리에 담고 있다가 뒤로 넘어지면서 엉덩방아를 쿵 찢었고, 아, 신랑은 대문에 들어오다가 문지방에 부딪히고 말았어요. 아이고, 사람 살려. <laughs>
<laughs> 아이고, 아이고, 우리 집 무너질라.
아니, 이게 무슨 소리예요? 온 식구들이 비명을 질렀어요. 시어머니가 큰 소리로 며느리를 꾸짖었어요.
무슨 방귀가 이렇게 요란하냐. 야, 너하고 살다간 우리 집이 다 무너지겠구나.
시부모는 며느리를 친정에 보내기로 하여 시아버지가 며느리를 데리고 길을 떠났지요. 얘야, 좀 쉬었다 가자꾸나. 노란 배가 주렁주렁 열린 배나무 밑에 지나가던 녹그릇 장수와 소금 장수가 앉아 중얼거렸어요.
노란 배가 맛있어 보이네. 아이고, 목이 마른데 저기 저기 높이 떠 있으니 딸 수가 없구려. 누가 따주면 이 놋그릇을 줄 텐데.
아이, 그러게요. 그 좀 먹음직스럽네요. 그 나도 소금을 줄 수 있는데. 마침 며느리가 두 장수가 주거니 받거니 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럼 제가 배를 따드릴까요?
아니, 새색시가 저 높이 달려있는 배를 어떻게 딸 수 있단 말이오?
이 무슨 소리? 에이, 어림도 없지요.
제가 따드릴 테니 놋그릇과 소금을 주시겠습니까?
녹그릇 장수와 소금 장수는 믿기지는 않았지만 약속을 했어요.
그럼 모두 조금 떨어져서 나무를 꽉 붙들고 계세요.
뿡뿡!
<laughs> 며느리 방귀 소리에 배들이 후두두둑 떨어져 약속하신 대로 녹그릇과 소금을 받자 지켜본 시아버지가 큰 소리로 웃으며 말했지요. 얘야, 그 내 방귀도 쓸데가 많구나. 그 친정이 아니라 우리 집으로 가자꾸나. 그 뒤로 며느리는 방귀도 시원하게 끼고 가족들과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laughs> 오늘 이야기도 재미있었나요?